네, 친구들, 오늘 유월 이십칠일 예배 잘 드렸죠? 오늘 들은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이 시간 공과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과 제목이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그렇다면 우리가 뭘 더 가까이 해야 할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먼저 우리 친구들 교재 오십 페이지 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거기 스타트에 나와 있는 기도문 같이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묵상하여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친구들, 지난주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서 어, 믿음의 말을 하기로 그렇게 배웠습니다. 오늘은 이제 신명기의 말씀을 배워보려고 하는데요. 신명기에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어, 광야에 있을 때 모세가 모압 평지에서 한 설교문을 어, 엮어놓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이제 우리가 한번 들어보도록 할 거예요. 네, 이 시간에는 어, 설교 노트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의 노트일까요? 바로 모세입니다. 그럼 설교를 듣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이겠죠. 우리가 무언가를 듣고 그 내용을 노트에 작성한다라고 하면 가장 중요한 것들을 적을 거예요. 모세의 설교에서 중요한 단어는 앞에 보이는 것처럼 쉐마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들으라라는 그러한 뜻이에요. 모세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야 할 내용들, 내용들을 말씀하셨어요. 그 내용이 무엇인지 우리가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 말씀을 찾아서 빈칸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 성경책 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목사님이 시간 잠시 드릴 테니까 어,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 말씀을 읽고 빈칸의 내용들을 채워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친구들 다 잘 적었나요? 그럼 함께 설교 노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교 노트 일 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유일한 하나님이시다. 이제 이 번을 읽을 텐데요. 우리 친구들이 적은 정답을 넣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네, 정답이 바로 여호와와 사랑이죠. 우리 친구들 맞췄나요?
이제 삼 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도 동일한 방법으로 함께 우리 친구들 적은 정답을 넣어서 읽어볼게요. 오늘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겨라. 정답이 마음입니다. 이제 사 번과 오 번을 이제 연이어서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말씀을 가르쳐라. 말씀을 손목에 메고 미간에 붙이고 문에도 기록해서 끊임없이 말씀을 볼 수 있도록 하여라. 네, 우리 친구들 잘해 주셨습니다. 예, 이 설교 노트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예, 설교의 핵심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가? 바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는 거예요. 어, 하나님을 사랑할 뿐 아니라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해요. 그리고 그 말씀을 잊지 않기 위해서 손목에 메고 이마에 붙이고 집 대문에도 써 붙여야 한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결국 말씀을 가까이 할 것을 강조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이것을 지키게 된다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풍성한 복을 받고 오래오래 잘 살, 잘 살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런데 모세가 설교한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네, 친구들, 이 시간에는 생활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이 시간에는 말씀 팔찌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팔찌를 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래서 손을 올릴 때마다 아마 우리가 보게 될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 말씀이면 말씀을 더 가까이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뒤에 보게 되면 부록을 보게 되면 네, 이렇게 보게 되면 어, 말씀 사랑 팔찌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어, 절취해 주세요. 네, 친구들, 요렇게 우리 친구들 분리해 보았을 겁니다. 이제는 우리 친구들 두 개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 개는 우리 친구들, 한 개는 어, 우리 친구들이 어, 주고 싶은 사람 이렇게 드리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색깔 어, 있는 그것을 한번 분리해 보도록 할게요.
네, 친구들 요렇게 분리해 보았나요? 그러면 그 가운데 빈칸에 보게 되면 어, 빈 공간이 여기 있어요. 거기에다가 우리 오늘 우리가 외우는 말씀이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우리 친구들 한번 같이 한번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적어 볼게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가로 열고 신명기 육 장 오 절 가로 닫고. 네, 우리 친구들 이렇게 다 적었나요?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 요 뒤에 보게 되면 이렇게 나누어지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어, 뜯어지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뜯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것을 어, 팔에다가, 팔찌니까, 팔찌니까 이렇게 팔에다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목사님이 손목이 두꺼워서, 그리고 혼자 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두 명이서 짝을 지어서, 아니면은 못하는 친구들 있다면 우리 친구들이 함께 도와주면서 팔찌를 끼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있는 것을 한번, 여기 있는 말씀을 어, 목사님이 일 분 드릴 테니까요. 이거 끼우고 짝끼리 확인하면서 한번 암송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친구들, 이번 주에는 한 가지 미션이 더 있습니다. 이십이 과의 부록을 다시 한번 볼게요. 요 뒤에 아까 우리가 치-, 우리 친구들이 떼었던 그 뒷부분에 보게 되면은 요렇게 생긴 부분이 있습니다. 아, 요렇게 생긴 부분이 있는데, 어, 신명기 말씀을, 어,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구 절 말씀을 매일 한 절씩 쓰고, 이제 월요일부터, 월요일부터, 어, 토요일까지겠죠. 매일 한 장씩 쓰고 인증샷을 찍어서 선생님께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주일 전인 토요일까지 쓰면 되겠죠. 그런데 이 미션을 할 때 우리가 유의할 점은 잘 쓰는 것도 중요해요. 잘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말씀을 쓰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하면서 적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적은 부록은 여러 우리 친구들 책상이라든지 냉장고, 방문 등에 눈에 잘 띄는 장소에 붙여서 수시로 볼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친구들, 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수고하셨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백성으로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친구들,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